거짓입니다. 인연의 말이 거짓임을 밝혀줄 두 년놈이 보통 사이가 아님을 증언해줄 자가 또 있습니다.
그래?
미, 미안해. 정말 미안하네.
분명 나 보러 온다 하였는데.
여기서 뭐 하는 거냐, 꼬마?
은현이 기다리고 있어요.
은희 언니라면 내의원 홍다인을 말하는 것이냐? 음, 그래? 꼬마, 그 은희 언니랑 친하구나.
언니가 나 침도 놔주고 <coughs> 약도 지어준다 그랬어요.
음, 그랬구나. 꼬마, 너랑 그렇게 친하면 네 아버지랑은 더 친하겠네. 하면 혹시 그 은희 언니가 네 아버지에 대해 뭐라 말 안 하더냐?
아저씨, 우리 아버지 잡고 싶어 그러는 거예요?
<clears throat>
우리 아버지 나쁜 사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 잡지 마세요.
도사나리!
좋아. 면통도 없이 어인 일로.
아저씨!
그래.
아저씨, 저 아저씨보다 높은 사람이세요?
응?
그럼 저 아저씨한테 우리 아버지 좀 잡지 말라고 해주세요.
랑아.
우리 아버지 잡으면 나쁜 사람이라고 아저씨가 저 아저씨한테 말 좀 해주세요.
은항아, 어서 의관을 부르거라.
어서 의관! 의녀 홍다인을 데려오거라.
예.
의녀 홍다인이 지금 대역죄인을 비호한 죄로 여기 있사옵니다. 저하께서도 그 일로 납치신 게 아닌지요.
김치용 도제조 대감의 최측근 장흥달이 거두어 딸처럼 키웠다고 합니다.
김치용 대감의 최측근이라.
한 번만 더, 한 번만 좀 주십시오. 예.
귀족패는 방위문 뒷골목에서 판수행세라는 막봉을 찾아.
에헤이, 그렇다니까. 타고난 팔자를 누가 말려? 팔자는 조상도 못 바꿔. 진짜요? 도성 최고의 판수, 나 막봉이가 보장을 한다니까. 어차피 눈에 뵈는 게 없는 팔자야.